자, 지금부터 85세 된 동네 어르신 유해운님으로부터 동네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럼 시작해요. 이 동네에 처음에 처음부터 여기 사신 건가요?
내가 지금 3대 4대치 사는 겼어.
4대째, 4대째.
응.
그러면 예, 형제분이 몇이셨어요?
이 동네에서. 내 형제가 오형제였었어.
오형제. 예, 오형제였는데 지금은 여기 혼자만 사시고 다 외지에 계시고.
응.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 조카분이 큰 삼성전자에서 큰 역할을 하셨다는데 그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지요?
유익형.
유익형.
응.
그러면 동네에서 떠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걔가 대학까지도 여기서 다녔지. 내가 가르쳤으니까.
아, 대학교. 아, 그렇지. 고생하셨네, 형님.
그러고서 이제 졸업하고선 성균관대학을 졸업하고선 삼성전자에 졸업 후에 바로 삼성전자에 들어간 거야.
입사를 하신 거지. 입사를 하셔서 거기에서 바닥서부터 올라가서 삼성전자 상무?
상무이사.
상무이사. 상무이사면 굉장히 높은 직급인데.
아이, 사장이지.
예, 상무이사면 엄청 높은 직급인데.
여기 제일제당가 왜 여기 회사 있잖아.
예, 예, 예.
그거 처음 짓고선 사장으로다가 발령이 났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아이고, 나 고향에 가서는 안 한다고. 응?
아, 그래서 거길 떠났는데 인재니까 삼성전자에서 또 스카우트 해갔구나.
그래,
그 지금은 은퇴하셨을 거 아니야? 지금은 어디 사시는데요?
은퇴했지. 분당.
분당. 아, 그럼 나중에 제가 검색을 해보면 좀 나올 거예요. 유익형 씨. 유익형. 그 다음에 그 동네에 처음에 이 들어왔을 때 동네 초기 모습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저기요, 이 동네 처음 개방한 저기는 모르지, 내가 그거를.
제가 이제 뒤져보니까 일제 때 됐대, 일제 때.
응?
초기에, 일제 초기에.
그런데 내가 들은 얘긴데, 이 아름말 왜 저기 동군이 아버지 이웃집에
예.
그 동군이 아버지가 어렸을 적에 이 벌텐가 여기 사셨대야.
아, 예.
어? 근데 거기 동네가 몇 가구 있었대. 동네가 이 동네 생기기 전에 동네가 있었다는겨.
이 동네도 이제 몇 가구는 있었지.
예.
근데 그 동네가 벌태 거기가 큰 장마가 져가지고선 침수가 됐었다는 게요. 그래서 아유 여기선 살지 못할 때라고 그러고선 일로 한두 집, 두 집 그냥 형편 피는데다가 이렇게 일로 앵긴 거라고.
예, 저도 그렇게 들었어요. 아, 그렇게 해서 벌태, 뭐 주변에 마을 사람 흩어져 있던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해서 동네가 시작됐다더라고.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저기서 온 거지. 근데 나는 저 우리 선대 뭐여 그 들어가신 양반들이 나는 모르지. 그 양반들이 얘기를 하는데 우리 유래는 우리 유가가 여기 발 들여놓기 직전에는 안성서 전염병이 있어가지고선, 응? 아이고 이 손자 새끼들 이거 우리 증조 할아버지가, 나한테 증조 할아버지가 그냥 보따리 싸가지고서 그냥 손자들 데리고선, 응?
아, 증조 할아버지가.
일로 넘어온겨. 여기 넘어왔을 적에
그때에 동네에 몇 가구나 있었던 거예요?
뭐 한 10여 가구 있었다고 그러더라고.
10여 가구. 초기에 10여 가구.
초기에. 아주 조금, 아니 뭐 동네 같지도 않았었다는 겨.
그렇지요. 아니, 전에 우리 집 앞에도 마당을 팔 때 그 비석이 나오고 그랬어요.
글쎄 그렇다는 겨. 여기가 그냥 산이고 여기 뭐 산 밑에 집들 저기 한 거는 집터 닦을 적에 땅을 파니까 뭐 해청도 나오고 뭐, 응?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냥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산이었었고 요 밑으로만 좀 밭이 있었고 그랬었다는 겨.
옛날에는 어릴 때 애들이 엄청 또 죽었잖아. 응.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그때는 밭이었으니까 이 땅 전체가 명예가 나는 알, 그러니까 이제 외정 때 측량하고 뭐 이렇게 하고 명예를 이제 토지 명예를 뭐, 응?
응.
지금으로 한 등기겠지.
그렇지요. 예.
권리 뭐 이렇게 해주고 하는 것이가 광현 양호식인의 땅이었었다고 이 터가 다.
예. 예. 얘기하세요. 예.
그 땅이었었는데 내가 와서 그거를 분할을 했다고.
아, 음.
응? 요 가운데 여기로다가 저게 상인의 집 밑에서부터 이 아래 저기 뭐야 저기 준이네 집 그 울르다가 한 집 땅이었다고.
예. 그래서 동네가 우리 집 있는데도 여러 집이 한 터잖아요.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거 분할하는데 수십 년을 싸웠어.
아유, 내가 와서 이게 분할했다고. 이거 내가 철나가지고서. 그러니까 내가 한 20대, 응?
어.
20 직전에 이거 그때 그 분할을 한 거라고.
그러면은 또 물레방앗간 자리가 있었다며요. 거기 저, 예,
옛날에는 거기가 이 디딜방아라고 그 뭐야 실한 막대기에서 발로 물러가서 쿵쿵 절구질 하는 것이 뭐.
예. 그래, 맞아. 이렇게 발로 누르는 거.
그 화기 내가 엊그저께도 얘기했지만 이 아래 지금 방앗간짜리
거기가 물레방아가 아니라 디딜방아였어요?
디딜방아는 조카도 알걸 그거 그 옛날 물레방아짜리 있는 거?
아, 아니, 그 기억이 안 나요.
어?
저는 기억이 안 나. 그 방앗간 기억이 나는데, 거기 노원 같은 거, 다 기억이 나요. 그 방앗간 앞으로,
거기가 상현네 집 밑에서 그 아래가 가려면 이렇게 비알지고 내려갔지.
맞아요. 그게 옛날에 굉장히 비알이 센 비알 같았어요.
뭐 요만한 길이었으니까 녹록길이었으니까 그냥 사람만 걸어다니고 소만 댕기고 그냥 이랬지 마차길도 못 됐었다고.
예. 그러면 그때가 물레방아가 아니라 디딜방아였었다? 아, 그게 제가 지금 그럼 착각을 한 거예요.
처음에는 디딜방아였었지.
그게 디딜방아였어.
디딜방아에 있었는데
예.
외정 때 이제 외정 뭐 그건 몰라. 그 전에는 그 내역은 모른다요. 이제 여수코 할아버지가 그거를 인수를 해가지고선 그때는 그거 나무 땅이니까 그 인수고 뭐고 그냥 명예만 그냥 이렇게 이게 해라 해보라고 이제 땅도
아, 옛날에는 또 말로 잠깐 네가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했지.
그러시니까 이제 그걸 손수 물레방아를 장살미보 그러니까 지금은 복댕이 보지 거기가. 거기를 막아가지고선 이 앞으로 해서 또를 만들고 또 그냥 그 석헌내 여기 봉성 석헌내 땅이거든.
예.
그걸 도지를 주고 그러니까 도지가 아니라는 게 이제 세를 주고서 이제 거기다 물레방아를 이 양반이
그렇지. 옛날에 토지가 오늘의 새요.
세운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저기 문영이 증조 할아버지가 운영했던 거예요?
아니야 할아버지.
문영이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가 한 거예요.
이걸 혹시 그 할아버지 성함 알 수 있어요?
유해진.
유해진. 음.
아, 그래.
그리고 이제 그 양반이 이제 외정 때부터 6.25 때, 6.25 직전까지 하다가 난리 바람에 이제 못하고선 그냥 내놓은겨, 내비린겨. 내 땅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봉서방 내가 저 하춘이 할아버지가 그걸 이제 맡아서 한 거지.
그렇지. 예. 전까지 운영. 아, 그러면 그 방아, 디딜방아를 문영이 할아버지가 해다가 저기 하춘이 저기 할아버지, 하춘 씨 할아버지가
하춘이 할아버지하고 저위에 분디기 아저씨 있잖아. 저기 석훈이 아버지.
아, 맞아.
두,
성함이 뭐죠? 그분?
인후, 응, 응.
아, 맞아. 정인우. 응. 응.
그 양반하고 두 분이 그걸 맡아서 했었다고.
아, 디딜방아를. 아.
디딜방아가 아니라 디딜방아는 그 전이고,
전이고 요때는 물레방아로 했다?
어, 어.
아, 요게 운영을 하다가 문영이 할아버지가 운영을 하다가 딴 사람한테 남기고, 아, 여기 요 하춘 씨 조부한테 남겨서 정인우 씨하고 같이 일을 했는데 이때가 디딜 저기 물레방아였다.
그 양반이 하다가 이 양반한테 넘겨준 겨. 어, 물레방아지.
아,
응, 응.
네, 곧 그 물레방아도 그 자리에요?
그 자리요.
그 자리에. 아, 그렇게 해다가, 아, 하철이 저기 하철이 아버님하고 하춘이 아버님, 하춘 씨 아버님하고 또 운영을 했다며요.
응.
그 방앗간을. 그 방학,
아니지. 물레방아는 저 그렇게 하다가 그 양반들이 내놓고, 그 이제 못한 게 이제 여기저기 방아가 자꾸 생기니까 이제 원동기 방아가 생기니까 그게 안 되잖아.
예. 아, 내놨어요. 또 해다가. 아, 어,
그러고 그거 관리가 물 내리고 하는 관리가 아주 엄청 까다로운 거, 돈은 안 들어가도 인력이 엄청 소모되는 데라고 물레방아라는 게.
그렇지요. 힘들지요. 어.
음, 그,
마치고 물레방아를 했다. 아, 물레방아로 운영.
음,
이게 장살미보 물, 그 물로 했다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요. 옛날에 그 똘이 컸어요. 그리고 옛날에 어릴 때는 그게 엄청 커 보였어.
컸었어.
그냥 거기서 우리 고기도 잡고 막 그랬거든. 미, 보, 물로. 아, 이게 아무도 모르는 내용들이에요.
물레방아로 운영. 이렇게 해다가 그러면 방앗간은 어떻게 된 거예요? 정미소.
그러면 이제 상현네 집터에 그 집자리 거기 이제 방아가 생겼는데 물레방아가 이제 운영하기가 참 우리는 눈 빼면 불 한 번 대제도 밤에도 댕기고 그냥 그 물 대기가 힘든 거 아니야?
예. 예. 예, 그건 예. 예. 맞아요. 막 밤에 몰래 가서 대고 막 그랬잖아. 어.
그거 어디 터지고 뭐 보해야 되고 뭐 양 이래긴 힘들으니까 이제 그러고선 원동기가 생겨가지고선 저 응? 그러니까 야간 편이야 누가 거기 와서 방을 찔라고 그래.
그렇지.
응?
예.
그러고 원동기 없는 동네는 옛날에 장사들이 원동기를 방아를 지고 댕기면서 동네 댕기면서도 지었다고.
원동네 치고 다녔어요?
지고 댕기면서. 그러니까 이 동네 저 동네 응? 가서 방아 치고.
그래요. 옛날에 방아찌는 일이 큰 일이었으니까.
아이, 그래 이제 철부질 하는 세상에 있으니까, 응?
그러니까요.
그런 세상이니까 그 원동기가 생기니까 그래 이제 원동기도 동네마다 다 있는 게 아니라 누가 하나가 그런 걸 하면은 그걸 방아를 치고 다니면서 응?
음.
동네마다 다니면서 지었다고.
아, 그래요.
마차 있는 저 집이 동네가 이렇게 흔치 않았었어.
그래요, 맞아요. 옛날에 마차도 귀했어요.
그러고 또 동네 들어가면은 마차길이 없어.
맞아.
응?
<laughs>
그러니까 지구 그런 데는 지구 댕기고 마차길 좋고 그런 데는 응? 마차로다가도 하고 응? 이래고 댕겼다고.
그래가지고,
그러고 나서 지금 상인네 집자리 조카도 알게요. 방아 있던 거 알지?
예, 예, 알지요.
그거. 응, 응.
어릴 때 거기서 많이 놀았으니까.
그거를 할 적에는 하춘이 할아버지,
음.
작은 죽골 이재성 씨라고 또,
이재정 씨. 예. 그 다음 세 명이 했다며.
그리고 저기 뭐 송효성,
송효성. 음.
이 양반들이 셋이서 했다고.
이 송효성이라는 분은 어떤 분이에요?
그 저기 작은 죽골 왜 그거 뭐야? 걔 이름이 뭐야?
송씨, 거기 송씨 집안. 아, 작은 집과 송씨 집안.
걔 큰아버지요. 왜 그 저기 조카 또래 되는 사람 하나 있지 거기?
아, 예, 걔 죽었지.
걔 죽었어?
예.
걔 큰아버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걔가, 아유, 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나도 글쎄 이름, 아이고 참,
아, 작은 집과 송씨. 예.
그 세 분이 이렇게 했었다고.
송씨.
음.
그러면 그거까지 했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샘 얘기를 해야 돼. 처음에 동네에 물이 없어가지고 작은 집굴에서 퍼다 먹었다며.
처음엔 그랬었디야.
그래서 내가 거기도 사진 가서 사진 찍어왔어요.
그러고선 거기 뭐 없어졌잖아?
예?
없어져?
없어요. 내가 터는 있잖아. 터는 있으니까 흔적은 있더라고.
음. 그러고선 이 언덕산
언덕샘이 자연 건수 나는데.
건수가 있으니까 그냥 허집고선 가생에 돌멩이 쌓아놓고 그랬더라고. 나도 어려서 그물
그 옆집이 옛날에 그 뭐야 저기 윤혜가 살았었다며요. 윤혜 아빠가 거기서 태어났다네.
그럴게요.
그래서 나는 맹윤이 생각만 나지 윤혜 아빠가 거기 태어난 건 모르겠거든.
음.
그러니까 윤혜 아빠가 그러는데 거기서 태어나서 그 물을 먹었다더라고.
아, 그물 먹었지.
그 물을.
그러고 저 꼭대기는 뭐 지금같이 많지 않았었지만은 한 너덧집 됐었지, 거기.
근데 거기 물이 적어가지고 물 가지고 뭐
아니, 글쎄, 너덧집 됐는데 그 사람들이 이 아래까지 고개턱 이 물동 이고 댕기기가 힘들거든.
힘들지.
그래도 그걸 이고 댕긴 걸 내가 봐.
그냥 윗말에서 아랫집 내려오기가 힘들으니까 그랬구나.
그러니
거기다 저기 판 거구나.
거기다 한 거라고. 그걸 먹은 거라고.
그리고 그거 그러면 저기 그거 그 물도 먹고 근데 그 물이 작았대. 그 여자 노인네 분들한테 물어봤더니 물이 적어가지고 먼저 그 물 떠가려고 일찍 떠가면 나중에 뜨는 사람은 물이 없었대요.
물이 없고, 아, 그냥 건수나는 게 얼마나 있어.
그래요, 맞아요.
물도 없거니와 비만 오면은 또 그냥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흘러 모여들어가지고선 그래 못 먹었어.
먹기가 어렵지. 그러면은 그 물하고 언덕샘 물하고 여기 승배네 자리에 있던 그 샘도 그것도 건수샘이에요?
응, 응. 아니지, 이거는 정식으로 판 거지, 아주.
판 거예요.
응.
그거는 저기가 유승열 씨 조부가 그 땅을 기증한 거라며요.
음.
그렇게 해가지고 그 땅을 기증해서 그 물을
유승열이 할아버지가.
아주 이게 예, 역사가 아주 중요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 터가 그 땅이었었다고. 음.
이거 기록을 해놓으면 이게 나중에 후대에 연호동의 내력에 대해서 알게 되거든. 저희 아버지가 살아 계셨으면 이런 얘기를 잘 하셨을 거예요.
알지. 아, 창창하고.
<laughs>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벌써 22년 됐어요. 돌아가신 지가.
참.
그래요. 아이고.
그러니까 어쨌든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얘기, 그 후서부터는 그래도 기록이 남아 있어요. 왜냐면 58년도에 대동기, 내가 저기 대동기 장부가 있더라고.
그거 어디서 봤어?
아니, 찬종이가 가지고 있어. 그래서 내가
아,
가져오라고 해가지고 여기다 그쪽 막 이렇게 돼 있어서
그 경로당에 있었던겨. 근데 그 어느 날인가 갑자기 없어졌더라고.
여기서, 예. 그래서 아니 가면서 요거는 이 얘기는 끊고 얘기를 하고, 자, 전 오늘 그 유해운 어르신의 동네 내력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러길래
수고하셨습니다. 예, 마을 비석, 표지석 여기 들어오게 된 내용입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돌은 이 동네 사시던 이정은 씨가 어느 공사장에서 일을 하다가 발견을 해요. 그 마음에 비석을 저기 마을 회관이 아니라 마을 입구에 표석이라도 하나 만들었으면 하는 욕심이 생겨 주변에 있던 일꾼을 수소문한 끝에 지게차 운전을 하는 기사를 만나 소개를 해줘.
아, 만나서, 예,
그 사람한테 부탁을 하여
동네로 가져.
동네에 옮겨왔다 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때 앵기 올 때 지게차비 얼마, 뭐 술값 얼마가 기록에 남아 있어요.
근데 그거 안 주었을걸?
뭐요?
정원이 처조카가 그걸 했다고
아니요, 지게차비가 나와 있어요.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얼마? 14만 원 줬대. 14만 원.
그려 그거 언덕고개 저기 가라뭉기 뒷고개 내려오느라고 지게차라는 게 이게 지금 공중에 있는 거거든.
예.
비알로도 못 내려오고 불비기 때문에 밖으로 내려오느라고 혼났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맞아요. 쉽지가 않죠. 예. 예, 고생. 예. 그래요. 그러면 저 마을 표지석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음, 음.